안녕하세요. 하나의 그리스입니다. 이번 전쟁은 오스트리아랑 하고 있습니다. 저번 전쟁도 오스트리아였는데 또 똑같은 오스트리아가 걸렸네요. 일단 전쟁 점수는 지금 한 40점 정도 차이 나고 깃발을 저희가 19개 정도 더 썼습니다. 그런데도 일단 점수 차이가 40점밖에 안 나가지고 얘도 좀 어려운 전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상대 센터는 저희랑 같이 일단 녹색이고요. 일단 대신 텔루리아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첫 판은 4053대 4458로 한 400점 정도 차이 나는 센터 호수의 여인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간색 타일 3개에서 4개면 센터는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빨간색이 3개가 나왔네요. 이걸 바로 없애는 것보다 이거를 올려서 빨간색을 좀 안으로 밀어넣고 그 다음에 잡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. 일단 2콤보, 3콤보까지 되네요. 아, 여기에 파란색이 생기네. 이런. 일단 흑기사가 스킬 쓰기 전에 다른 애들을 좀 많이 때려놔야 되는데. 쿤첸 힐하기 전에 좀 잡아야 되고요. 아, 화염 저항 있구나. 와, 흑기사가 스킬 쓰고 맞으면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가는데. 아, 그 다음 빨간색 타일이 잘 안 나오네. 아, 야전일이어가지고. 아, 씨. 지금 공격력이 한 대 맞을 때마다 20%씩 증가되는데 지금 얘네 80%까지 증가됐습니다. 100%까지 증가됐네요. 힐 한번 하고요.
힘든데 이거. 아, 저 킹스턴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아, 와, 이걸 못 잡았네. 이 공격력 51% 때문에 킹스턴을 못 잡았네요. 아, 망했다. 쿤첸이 또 힐하고 하면 킹스턴 또 살아나고 야전일 또 받으면 피가 또 어마어마하게 또 다 거의 꽉 차겠네요. 거기에 또 흑기사가 스킬 쓰고, 아, 난리도 아닌데 이거. 일단 맞기 전에 저도 방어를 좀 해보겠습니다. 오. 아, 못 이긴다 이거. 젠장입니다, 젠장. 센터만 잡고 끝나겠네 이거. 아, 이런 씨. 네. 흑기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다음 턴에 흑기사 죽겠죠? 다 죽네, 다 죽어. 이거 없애고 노란색 터트려서 이 콤보 빨간색 보내보겠습니다. 아, 빨간색이 많이 나왔는데. 그냥 한 대씩 맞아도 데미지가 엄청나네요. 아, 첫 판은 간신히 두 마리 잡고 죽었네요. 두 번째는 녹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400점 정도 차이 나는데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타일이 좀 잘 뜨는 편인데 이겨줘야 되는데 이런 거를 일단 텔루리아 잡았고요. 프리다까지 잡았고, 일단 CS를 잡아보겠습니다. CS이 1500인데 방어력이 600 정도니까 750, 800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충분히 잡겠네요. 아우, 또 안 죽었어. 야전치료 씨. 일단 보라색 터트려 주고요. 마리아나 잡자! 하나 잡았고요. 두 번째 판은 녹색 모노로 이겼네요. 세 번째 판은 노란색 모노로 가보겠습니다. 600점 정도 차이 나는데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노란색이 좀 나왔고요. 이걸 어떻게 없애면 많이 없앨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얘를 올려도 되고 옆으로 옮겨도 되는데 얘네를 활용하려면 얘를 올리는 게 낫겠네요. 노란색 좀 나와라. 이런. 일단 최대한 센터에 타일을 많이 보내야겠네요. 일단 제가 녹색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으니까 CC 스킬 쓰기 전에 일단 노란색 다 채웠고요. 와씨. C에 마나 좀 깎아보겠습니다. 아이 뭐야, 저항하네. 마나 감소. 이걸 몰랐네. 마나 감소 이걸 몰랐네. 센터 날리고요. 준으로.
차라리 다른 애 마나를 깎을걸. 리처드 잡고 좋습니다. 비비카만 안 때리면 되는데 시에시. 아, 방향이 딱 비비카네 이런. 힐러. 일단 아즐라 144. 고민이 됩니다. 990에 1400. 일단 아즐라부터 잡고요. 이자르니 한 방에 죽진 않겠죠 이거. 버텨야 하느니라. 빗나감! 아싸, 두 개 빗나가고. 아, 노란색으로 이겼네요. 네 번째 판은 보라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쪽 보라색으로 가서 잡아보도록 할게요. 보라색 크리스탈 바로 만들 수 있게 떴네요. 일단 첫 타일이 이번 전쟁은 좀 떠줍니다. 딱 10개 되고 스킬 한 번씩 쓸 수 있고요. 어우씨, 이건 뭐 질 수가 없게 나왔네. 반값 걸고요. 여기 잠그고. 두 번 만에 끝나네요. 두 번 만에 끝났죠. 타일이 너무 잘 떴네요 이번에는. 다섯 번째는 빨간색, 완전 이진급 빨간색 모노로 한번 이쪽 가보겠습니다. 힐러가 셋인데요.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첫 타일 제대로 뜨는데요. 빨간색 크리스탈 딱 만들고 10개? 아, 12개가 돼야 되는구나. 이런. 일단 공증 한번 하고, 반각 걸고, 공각 걸고, 바로 못 잡았네요. 일레나 반격이라서 리가드 쪽부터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뭐야, 왜 이렇게 세? 아, 빨간색 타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못 이기나? 아, 이런, 씨. 으! 안 돼! 질 수 없어. 아, 왜 크리스탈. 리가드부터 잡아야겠는데, 이거. 어우. 아, 근데. 아, 이거 필이 엄청나네. 아, 사이드 리가드 이거, 씨. 아. 이런, 씨. 아, 이길 수가 없네, 이거. 아, 스미를 못 쓰고 죽었다는 게 아쉽네요. 아우, 씨. 죽어라! 아, 씨.
아, 두 마리 잡고 못 이기네요. 역시 이진급이라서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첫 탄이 잘 나왔는데 나머지 영웅이 좀 공격성 영웅이 빨리 죽어서 못 잡았네요, 이거를. 마지막 판은 파란색 모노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400점 정도 또 차이 나고요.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없앨 수 있는 거 요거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밖에 없네요. 모나테 스킬 쓰기 전에 제가 스킬을 좀 써야 되는데, 아, 안 돼! 야! 아씨, 지금 마나 다 뺏기게 생겼네. 키릴이 죽어버렸습니다. 일단 이블린 잡을 수 있으니까 이블린만 잡아보겠습니다. 이거 올리면 파란색 크리스탈, 아니, 파란색 스킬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한참 올라갔다. 쉣! 일단 에이리얼 스킬 쓸 수 있고요. 살아보자 한번 여기서. 노란색을 터트려야 되겠군요. 좋아! 의상 리처드 그냥 잡아버렸네요. 녹색 터트리면 트리턴 스킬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 힐이라서 한 턴 버텨야겠네.
안 돼. 아, 오나텔 잡자. 아, 안 잡았어. 못 잡았어. 아우, 졌네요. 이번에는 3마리밖에 못 잡은 것 같습니다. 간신히 200점 넘었을 것 같은데 230점. 아, 간신히 넘었네요.